자, 염상격을 보겠습니다. 염상격을 보면 염상은 불꽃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병정화, 병화나 이 정화가, 병화나 정화가 이게 투관이 되고, 정화가 이 정화일에 월지에 연결된 사주 중에 여기에 오화가 있다. 또는 인, 오술, 뭐죠? 화국을 이루고 있죠. 인오술 화국을 이루고 있고, 또는 사오미, 방합이죠. 사오미. 그 뭐예요? 불바다죠, 지금. 그런 남방합이 있고, 수기에 극이 없다. 우리가 관살을 제일 극하는 걸로 봤죠. 그 관살. 수, 화의 관은 뭐예요? 그 수죠. 그래서 수에 극이 없고, 그 다음에 이 화 위주로 구성되는 것을 화기 일행에 왕한다고 하여 염상격이라고 한 것이다. 그러면 염상격은 화기 때문에 화와 관련된, 우리 오행 배석도에서 화와 관련된 내용이 여기에 언급이 되는데 특별히 더 강조되겠죠. 자, 염상격은 부귀명이다. 이건 좀 말이 안 돼요. 앞에서 곡지격도 부귀가 나왔는데 옛날 우리 사람들은 부귀를 굉장히 중요했죠. 사람 사는 데 있어서 돈 많고 귀하게 되는 것처럼 좋은 게 없겠죠. 그러니까 부귀명이라고 하는데, 어찌됐든 우리가 이제 화의 특성을 보면 오행 하나가 부귀를 이루고 있다라고 보기 힘들 것 같고, 그냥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 넘겨도 됐고, 그것은 화기가 일간에 집중하여 극왕이 되어서 일기 독상을 형성하기 때문이다. 화가 지나치게 강하면 우리가 이제 병화 같은 거 뭐예요? 하늘의 태양 사주다 보니까 1인자 사주예요. 그래서 이제 고위직에 올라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걸로 빗대어서 이렇게 부귀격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그것에 너무 연연할 필요는 없고요. 양력 20일 이후에 생, 곧 절기가 깊고 월기에 통하고 실용도 득하여 충극공망이 없으면 상격이 된다. 그냥 무시하고요. 두 번째, 화가 많으신 분들은 뭐예요? 명랑하죠. 명랑합니다. 그 다음에 예의가 있다. 우리가 목, 화, 토, 금, 수에서 목은 뭐였었죠? 예의였죠. 예의. 아니죠. 인이었죠. 인. 인. 화는 뭐예요? 예. 그 다음에 토는 뭐예요? 신, 믿음이었죠. 금은 의리. 의리. 그 다음에 인의, 예, 수는 뭐예요? 지식이었죠. 지혜, 지혜. 인의 예지신. 우리가 오행 배석도에서 이미 배웠어요. 그래서 화는 예에 속한다. 예의를 중요시하고 반드시 부귀한 사주가 된다. 정신문화. 이제 화가 되다 보니까 우리가 화가 강한 거는 뭐냐면 방송, 예술, 교육, 뭐 심리 이런 쪽 이야기해요. 그래서 정신문화든가 법무계통, 그 다음에 화와 관계되는 사업으로는 크게 명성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어쨌든 이 화가 강한 것을 뭐라 한다? 우리가 염상격이라 한다 정도만 보고 나머지는 화에 관한 기본적인 특성인 뭐 예의라든가 명랑, 쾌활, 그 다음에 뭐 하늘의 태양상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정신문화라든가 이런 쪽에 관심이 많다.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사주 명식을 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너무 간단한데 이거는요. 자, 이거는 한번 우리가 풀어보죠. 자, 너무 간단한데, 자, 사오미, 사오미, 사오미 화국이에요. 사오미 남방 화국이죠. 그러니까 방합이에요. 상합, 나오미, 사오미 화국이고요. 대신 이제 미토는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여기에 사오미가 빠져 있고, 또 여기 연결됐다고 하지만 어쨌든 미토 하나 놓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정, 병, 이렇게 보면 이게 화죠. 이 부분이, 자, 이건 뭐야? 인성이니까 이것도 화로 볼 수 있어요. 목생화로 가버리니까. 그러면 이건 뭐죠? 이거는 재성이죠. 재성. 요거하고 요거하고 <clears throat> 병신합을 하려고 해도 신금이 정화를 넘어가야 되는데 쉽지 않죠? 어쨌든 이것도 이렇게 보면 병신합을 하면 수가 되죠. 그러면서 안 좋은 게 되죠. 그렇죠? 어쨌든 이거는 온통 이 화의 화로 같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염상격이 성립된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결국은 재성이 오면은, 재성은 그러니까 이거 빼고, 자, 재성이 오면 어떻게 다 우리가 파국은 아니다. 그래서 파는 아니다. 그렇죠? 다만 좋지 않을 뿐이다. 그 다음에 안 좋은 건 뭐다? 관과 살이 올 때 이것은 안 좋다라고 했어요. 근데 관살은 뭐죠? 이 정화 입장에서는 수죠. 이제 수가 보이지 않죠. 그래서 괜찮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격했다. 이제 여기 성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염상격으로 이 성격을 했다. 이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명조를 보겠습니다. 다 간단합니까 이렇게? 자, 병화일주가 병화가 옆에 있어요. 그 다음에 인오술 화국을 이루고 있어요. 이것도 인성이고. 그럼 전부 이거 뭐예요? 화죠. 이거는 화로 보면 됩니다. 이거 뭐죠? 재성이에요. 재성은 파격은 아니지만 그다지 좋은 게 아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다지 좋은 건 아니다. 다음 뭐죠? 이거는 식신이죠. 그래서 이걸로 풀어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자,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 전왕격은 강한 것으로 따라가야 된다. 그래서 종이라고 그랬죠. 종격으로 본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게 종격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전왕이라는 것은 여기에 비견 겁재가 이미 충분히 있다. 그러니까 비견 겁재는 논할 필요가 없고, 자, 이건 차라리 생해주는 인성이 오는 것도 좋고, 가장 좋은 거는 이 설기시켜주는 기운, 이 기운을 설기시켜주는 식신이라든가 그 다음에 상관, 이 운이 좋다. 반대로 토극, 이 극하는 재성, 재성은 파격은 아니다. 그러나 그다지 좋지 않다. 제일 안 좋은 거는 그거라는 뭐다? 관살이 오면 안 좋다. 관살이 오면 이거는 뭐다? 파격이 돼버린다. 그죠? 파격이 되고 그다지 안 좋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다 이 목화 전왕격에서는 그 대신 이제 전왕에 뭐가 있어요? 목, 화, 토, 금, 수 이렇게 하고 그 한쪽으로만 몰려있기 때문에 그 성격 파악이 쉽죠. 목은 목에 관한 특성, 화, 토, 금, 수에 관한 각각의 특성을 우리 오행 배속도에서 배운 것처럼 비교하면 될 것 같아요. 목은 인, 예, 신, 의, 지 뭐 이런 거 관련된 걸 이야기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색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가색격. 가색격은 뭐죠? 토죠. 토. 토는 뭐예요? 이 심고 거두는 걸 말하죠. 가색. 그래서 토다. 무토 또는 기토. 여기에 무토라든가 기토가 있고 지지에는 뭐가 있어요? 자, 우리가 삼합은 뭐가 있어요? 토가 되는 게 없죠. 진술 축미가 있죠. 진, 술, 축, 미 이런 식으로 토가 많은 거, 토일색 있는 거. 그 다음에 그걸 관살이 있으면 안 되겠죠. 관살은 뭐죠? 관살은 뭐죠? 여기서 목극토니까 목이 있으면 안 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재성은 수죠. 수는 있어도 무방한데 크게 좋진 않다. 화는 인성이니까 좋죠. 그 다음에 식신은 토생금이니까 금은 좋죠. 화, 금은 좋은데 목이나 수는 특별하게 좋지 않다. 특히 목은 좋지 않다. 그 말이죠. 그래서 목의 극이 없는 사주를 가색격을 한다. 극이 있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자, 성품은 뭐예요? 토는 중후하죠. 중용을 하고 중용이다. 토는 각각 계절의 중간에 있어서 그 환절기 때 있어서 중용을 지키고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동서남북 방향에서도 토는 중앙을 의미해요. 그래서 중용을 존중하고 복록을 누린다. 토가 많으면, 땅 많으면 복록이 많겠죠. 그리고 장수하는 사주다. 종교가, 이제 토가 이제 이 토의 특성이 그래요. 종교, 부동산, 법학자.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왜 법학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중간에 있어서 판결을 잘해서 그런가요? 신뢰를 잘 주어서 그런 의미로 쓰인다고 하면 상관없겠지만, 이거는 좀 여기 와서 저도 처음 들어보는 이야기인데 왜 이런 법학자의 명성을 얻을 수 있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토는 뭐다? 우리가 신이다. 믿음. 그쵸? 믿음을 주는 거다. 그 다음에 굳이 이제 적성을 이야기하면 토도 방송도 될 수 있지만 특히 종교가 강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토속신앙들 보면은 이 종교가 많아요. 종교, 토속신앙도 토자, 토속신앙. 그 다음에 부동산, 그 다음에 교육도 들어가요. 교육, 여기 교육. 토도 교육이 들어갑니다. 토는 뭐예요? 나무를 키우는 거죠. 그래서 교육도 들어간다. 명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명조를 보면 <clears throat> 자, 기토일주가 진미, 진미, 토네요. 뭐 전부 토인데 이거는요? 전체가 토네요. 무기, 무기, 진미, 진미. 이건 전체 토. 이거 토 하나밖에 없습니다. 토 하나밖에 없어요. 왕신은 순해하며 역하지 않아야 한다. 그러므로 토 오행은 어디까지나 왕한 것이 좋고 토의 오행을 일개라도 극하는 것 뭐다? 목이죠. 대운에서 목이 오면 안 되겠죠. 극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목이 오는 대운 때는 좀 힘든 시기가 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어디까지나 왕한 것이 좋, 그러니까 일개라도 극하는 것은 완전한 형상을 이루지 못한다. 다만 토생금, 자, 식신을 기운 빼는 거 뭐야? 토생금, 금으로 빼는 거죠. 식신상관으로 가는 거죠. 식신상관으로 가는 거. 토생금으로 하여 토의 왕신을 완화하는 의미에서 금의 오행이 있는 것은 오히려 수기를 유통시켜야 한다. 자, 몰려있는 기운을 빼주잖아요. 그래서 유통시켜주니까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또 굳이 필요하다면 이제 있으면 화, 인성이죠. 인성, 인성. 제일 좋은 건 식상. 제일 좋고, 그나마 인성도 괜찮고, 제일 안 좋은 거는 관살. 계속 반복되는 이야기예요. 관살 안 좋고, 또 그가는 재성도 안 좋다. 재성도 안 좋다. 그렇죠? 어쨌든 이게 안 좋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주는 기토일을 생하여 지지는 진매 토신뿐이고 또한 천간에도 무기토 토 있으며 토를 극할 목이 있으므로 가색격을 구성한다. 그냥 이거는 가색격. 그래서 이런 사주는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가색격은? 그래서 어쨌든 이 가색격은 토와 관련돼서 토로만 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가색격은 간단한데 이 정도로 하고 일행 등기격에 관한 예시로서 지금 하나씩 보고 있는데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